지난화 이야기. 달이는 아르세우스가 잡혀있는 방사능 실험실에 도착하여 방사능 일원들을 처치하게 된다. 방사능 일원들을 전부 처치하고 이 층으로 올라가니 인간은 아르세우스가 잡혀있었으며 검은 구슬에 지배당한 옥규와 간부들이 우리를 공격하기 시작하였다. 우리는 간부들을 전부 처치하고 옥규와 대화를 하려 하지만 옥규는 우리를 계속해서 공격하여 달이는 흰 구슬을 꺼내게 된다. 옥규는 흰 구슬을 보더니 거부반응을 일으켰고 달이는 흰 구슬을 옥규에게 주게 되니 옥규는 원래대로 돌아오게 된다. 하지만 옥규 몸에는 아직 검은 구슬이 들어있어 옥규는 검은 구슬 능력을 사용할 수 있게 되고 달이는 아르세우스를 구해주게 된다. 하나, 둘, 셋. 오케이.
오.
아르세우스님, 저희가 좀 많이 늦었죠? 그래도 이렇게 다시 만나니까 조금 기분이 좋네요.
다행히 나를 찾아줬군. 고맙네.
아, 아닙니다. 무사하셔서 진짜 다행인 것 같아요.
이 은혜를 어떻게 보답해야 할지.
보답이 필요한가요? 저희는 괜찮습니다.
자네라면 그 사람도 처치할 수 있을 것 같다네.
그 사람을 말하는 거면 의문의 사람을 말하는 건가요? 하지만 전 아직 많이 약한걸요?
내가 자네에게 도움을 대주겠다네. 이 보석을 사용해서 무기를 만들어 보게.
어, 뭐야?
어, 뭐야?
어?
우와, 이게 뭐야?
보석
보석이야?
아르세우스 조각?
같은데?
야! 아르세우스 조각이야!
우와.
오.
오.
우와! 야, 진짜 이뻐!
그걸로 이제 무기 만드는 거야?
이걸로 무기로 만들라고? 이거 대장장이 아저씨께 부탁드리면 되는 거지.
전설의 뭐 무기 이런 거 나오는 거 아니야?
그치? 아, 그리고 보니까 옥규야,
우와.
어어어.
너도 무기 하나 있는 것 같던데? 오!
어디서 났어?
우와.
그 꽃신인가? 그 사람이 주던데?
진짜?
오.
어.
야, 대박이다. 그럼 꽃신형은 더 센 무기를 가지고 있을 거 아니야. 와, 이러면 점점 어려워진다. 일단은 저희가 저희 마을로 다시 넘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도착한 것 같아. 다 왔네.
나도 도착.
나도.
오케이, 오케이. 아르세우스 조각, 이거를 대장장이 아저씨께 맡겨볼게요. 아저씨, 혹시 이것도 망치질 가능할까요? 이게 아르세우스 조각인데 혹시 가능할까요?
이 보석, 아르세우스 보석인가?
어, 네, 맞습니다.
자네들 덕분에 이런 보석도 두들겨보게 될 줄이야. 이 무기도 좀 기다려주면 금방 완성시켜주겠다네.
어, 정말요? 아, 감사합니다. 이거 일단은 보석 드릴게요. 오케이. 일단은 대장장이 아저씨께 아르세우스 보석도 드렸고, 옥규야, 일로 와봐.
어어.
너 무기 좀 자세히 보여줄래?
여기 봐봐.
이거 헬가 무기지? 헬가처럼 생겼거든 완전?
어, 어, 완전 진짜 낫이야 그냥. 헬가.
오, 살짝 훈이 거랑 비슷하게 생겼다. 너 우리 무기 못 봤지?
어, 난 다 못 봤어.
한번 다 보여줄래?
근데 진짜 내 거랑 비슷하긴 한데? 검은색도 그렇고 나신 것도 그렇고.
어, 뭐야?
그치?
우와.
느낌이 완전 비슷해. 그리고 너는 우리보다 한 단계 더 세잖아.
이게 있긴 하지.
검은 구슬.
검은 구슬 쓸 수 있어.
그니까 검은 구슬도 있잖아 이제. 야, 얼마나 센 거야? 검은 구슬도 단계가 있는 것 같아.
어, 맞아, 맞아.
아까 어 꽃신형이 기술을 하나 더 쓸 수 있다 했잖아.
단계가 있더라고. 응, 응, 응.
너가 아마도 검은 구슬을 조금 많이 터득하면 그 스킬도 쓸 수 있지 않을까?
아, 아, 이걸 또 숙련도를 높여야 되는 건가?
그치? 확실히 많이 쓰고 또 너가 또 강해지면 스킬 하나 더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럼 좀 위험한 거 아니야?
음.
그것도 그렇네. 그만큼 검은 구슬 힘이 세지는 거니까.
응.
그것도 그렇네.
근데 지금 내가 봤을 때 흰 구슬의 힘이 더 센 것 같아서.
음, 아, 그치. 그거는 뭐 옥규가 제일 잘 알겠지. 근데 그거는 너가 알아서 잘 조절을 해야 된다, 진짜.
내가 컨트롤 해야 되는 문제니까 이거는.
어. 안 그러면 너 또 검은 구슬에 지배당해.
이거 꼭 들고 다녀야 되겠다, 진짜로.
어, 흰 구슬 항상 꼭 두고 다녀, 진짜로.
음.
그리고 너 여기 마을 처음이지?
어, 여긴 어떤 <laughs> 마을이야? 나 이거 처음 와보는데 이거 뭐야?
야, 여기 마을 좋은 곳이 있어.
뭐, 뭔데?
일로와.
<laughs> 안 돼.
아, 피씨방 아니야, 피씨방 아니야.
어,
일로와봐.
오, 웬일이야?
저기 가면 맥주가 있더라고.
아, 아니, 무슨 옥규한테.
아, 맥주.
오케이, 아직, 잼- 오케이, 아직
아,
아니,
어린인데.
아, 맥주.
선생님.
예습 한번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아, 아, 아니야, 아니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얘들아, 일로와.
아니야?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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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미안해, 미안해. 내가 미안해. 일로와, 일로와. 돌아와, 돌아와.
나 달이티비 막내인데.
그니까, 그니까, 일로와. 내가 미안하다.
이거 달이 형 잘못했네.
옥규야, 일로와.
맞네.
여기 오면 이분이랑 한번 대화해볼래?
호텔 주인 한 시간 이용에 천 원, 두 시간 이용에 천오백 원. 혹시 여기 내가 아는 그 피씨방?
피씨방이야.
와, 롤 조지자.
아, 님들, 님들, 육 인 큐 고고?
여섯 명이서 할 수 있는 게 뭐였지?
음,
마인크래프트.
그치, 마인크래프트.
마인크래프트.
<laughs>
마, 맞나, 맞나 모르겠네. 마인크래프트 좋지. 재밌지.
이제 마인크래프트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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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재밌지.
어, 얘들아, 포켓몬으로 서버 열 개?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픽셀몬 하자고. 제네레이션.
아, 좋아, 좋아.
리포지드. 어.
근데 우리 한 판만 하는 거야?
오케이,
어,
그래, 그래, 그래.
오케이.
그래.
근데 마크에 한 판이 있어?
아니야, 아니야.
에이, 아니야. 한 판 딱 있지.
아, 그래, 그래?
그치, 한 판 있지. 엔더 드래곤 잡는 것까지.
음.
너무 긴데? 나 그거 예전에 켜낭했다가 한 육 일 동안 했던 것 같거든?
음, 아,
일단은 저희가 마크를 조금만, 아니야, 아니야, 이럴 때가 아니야. 얘들아, 정신 차려. 우리 이러다가 또 하루 종일 게임한다.
맞아.
아,
도망가.
맞아.
얘들아, 훈련하자, 훈련하자.
어, 옥규야, 내 무기 볼래?
너가 어디 있는데?
여기, 여기. 짠!
아, 어, 뭐야 이거 마법봉이야?
개멋있지?
어, 윙 가르디움 레비오사 하는 거야 이거?
<laughs> 페트로넘!
<laughs>
부두두.
뭐라는 거야? <laughs> 얘들아, 훈련해야 돼, 훈련.
<laughs>
난 그럼 검은 고수 스킬 좀 더 써볼게.
맞아요, 맞아요.
어, 써봐. 좀 보자.
하나, 둘, 셋.
좀 보자. 어, 뭐야, 뒤로 한번 빼는 거야?
오, 뭐야?
어?
뺐다가 다시 돌진하는데.
야, 멋있네.
오, 아, 한 번 더 해봐.
오,
이렇게 하고, 오!
오, 뭐야?
오.
오! 야, 이게 한 단계 더 강한 스킬이 있다는 거잖아.
그럼 얼마나 센 거야?
진짜 세겠지. 이거보다 더 세면 진짜 셀 것 같은데?
어? 오! 어, 형아!
왜?
대항장이 아저씨가 이거 완성됐다는데 벌써?
검 진짜로?
벌써?
<laughs>
뭐야?
오, 아저씨! 지하에 가면 볼 수 있는 건가요? 지하 내려가 볼까? 지하 내려가 볼게요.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뭐야, 지하 공간 있어?
아, 지하에 있어. 우와! 야, 대박!
헐, 완전 멋있어.
오.
와, 뭐야?
와.
이게 아르세우스 검이야? 와, 이거는 얘들아, 이건 내가 쓸게.
와, 대박. 음.
어어.
와, 진짜 멋있다. 나 지금 이 초대 수장님의 검 위에다 끼긴 껐거든?
진짜로?
봐봐. 우와!
오!
우와!
와.
야, 진짜 대박이다. 야, 나와봐. 야, 잠시만.
어, 겁나 간지인데?
와.
진짜 멋있다. 야, 이걸로 스킬 쓰면 진짜 멋있겠다. 한번 써봐야겠다. 오, 뭔가 달라.
오!
오.
뭔가 좀 묵직함이 있는 것 같아. 오, 야, 진짜 멋있다. 이걸로 빨리 싸워보고 싶긴 하다. 야, 이렇게 되면 우리가 다 무기 하나씩 있는 거지. 헬가, 나인테일, 디아루가, 펄기아, 기라티나. 이거 대박인데, 우리? 이렇게 되면 우리가 한층 더 강해진 거고, 꽃신도 그렇고 의문삼도 그렇고 처리할 수도 있어. 그리고 아까 아르세우스가 나한테 그랬잖아. 나라면 그 사람도 처리할 수 있을 것 같다고. 그 사람을 말하는 거면 의문의 사람을 말하는 거일 것 같아. 아르세우스가 그렇게 말한 거면 내가 그만큼 강한 거 아닐까? 나도 모르는 사이에 강해진 거지.
안 돼, 형.
어.
자만은 사람을 패배로 몰아넣는다고 했어.
그, 그치?
어, 항상 노력을 해야 되고 겸손해야 돼.
그치?
맞아, 맞아.
훈련을 계속 해야겠지? 그래, 훈련이나 하자. 일단은 우리 오늘 여기서 끝내볼까? 야, 근데 아르세우스 검 진짜 멋있다. 야, 다 무기 들어봐.
어.
이야.
오씨.
야.
야, 대박인데, 너네 다? 오늘은 저희가 옥규를 다시 만났고, 옥규가 검은 구슬에서 치료가 됐습니다. 아, 치료가 됐다는 말은 아니죠. 흰 구슬을 줬더니 흰 구슬과 뭐 검은 구슬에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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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가지고 지금 옥규가 정상태로 돌아왔어요.
말하기 좀 애매하네요. 어렵네. 근데 옥규가 지금 어마어마하게 세요. 왜냐면 얘가 지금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왔지만 검은 구슬 능력을 쓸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옥규가 진짜 한 단계 더 강하고 어쩌면 저보다 더 강할지도 모릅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에는 더욱더 더욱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